심층수가 혈액순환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밝히는 실험. 혈액순환이 현저히 둔화되는 사오십 대를 대상으로 혈액을 채취해 혈액이 흐르는 속도를 측정해봤다.
大きいですよね。あの、でき方が大きい。
혈액이 모세혈관을 흐르는 모습이다.
ここが詰まって、ここが詰まって。
上の詰まってますね。
うん。で、あの、水滴は何も止まってる
마이크로칩 그물망으로 모세혈관과 같은 두께의 미세 통로를 만들어 놓고 혈액을 흐르게 했다.
こう いう、あの、うん。あ、そんなに は悪くない。
뭉쳐있는 것은 혈구와 혈소판이 서로 응집돼 순환을 방해하는 혈전이다.
これはがっかりしますね。 <laughs>
알려진 대로 혈전의 양이 많아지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동맥경화, 고혈압 등의 원인이 된다.
うん。
실험 대상자에게 심층수로 만든 미네랄 워터를 백오십 밀리리터씩 천천히 마시게 했다. 심층수를 마시고 한 시간 후 혈액을 다시 채취해 같은 방법으로 실험용 모세혈관을 통과시켜봤다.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
うん、とても良くなってる感じしますね。うん。
눈에 띄게 혈액의 흐름이 빨라졌다.
あのー、時間も短くなっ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
혈전도 거의 보이지 않고 혈액도 깨끗해졌다.